갔다 또. 왜 아니? 또 갔다. 여기 숨어서 또 도망갔다. 저기 있다. 여기 있다. 가만 앉아있다. 가만 앉아있어. 여기 앉아서 뭐 하는 거야? 얘들 지금 숨어있는, 숨어있다고 생각하나 봐.
그렇지.
음.
아, 숨어 있다고.
우리가 지금 못 본다고.
예, 어, 숨었어요.
숨어, 어.
숨은 거야.
숨었어요. 오리 두 마리가 숨었어요.
우리가 찾았다.
안 보여요. 숨었어요.
하나도 안 보여요.
숨, 꼭꼭 숨어서, 숨어 있어요. 우리는 못 찾아요.
숨었어?
어, 숨었어.
숨었나?
숨었어. 이제 숨었다고, 숨었다고 생각하고 꼭꼭 숨었어.
숨어서 안 나와. 저기, 예, 저기, 저기, 이렇게 터널이 있는데 엄청 예뻐요.
어? 어.
거기도 한번 가봅시다.
어, 이제, 이제.